아, 메르시 재밌다 그래도.
지금 판마다 지금 30kill 넘고 있거든요.
<laughs>
누구?
둘 다요.
저희 둘 다.
<laughs>
지금 판마다 30kill 넘고 있는데 얘네들이 지금 10몇 킬씩 해요.
어.
10kill 초반씩씩. 미치겠어 지금.
야, 아나 좀 이상한데?
야,
아닌가?
그렇지.
나이스. 겐지 젠야타 필인데 까.
아, 베는 게 없어, 겐지가.
조졌네.
야, 아나 핵이야.
우리 하나? 우리 하나?
어.
나이스.
아싸.
<laughs> 나이스.
드디어 씨바 버스라는 걸 탄다. 아, 나 좀
야, 방금 수류탄이 말도 안 되게 날라갔어. 야타 몸 보이자마자 날라갔는데 이게 사람 속도의 반응이 아니야.
우리 겐지는 핵 아니에요?
겐지 한번 봐볼게.
우리 겐지가 이겨야 되는데? <laughs> 겐지가 이겼으면 좋겠다.
겐지 봐볼게.
에모텍 아니야? 망치라도 있나? 자신감이 넘쳐 아주. 오메 쉣. 핵 맞아 아나? 왜 이렇게 힐을 못.
화물 좀 밀게.
밀어 밀어 밀어.
야, 뒤에 리퍼 올라갔었다. <laughs> 너 놓쳤는데 리퍼가? 헐.
아 진짜 힐을 주는 거야? 아나는 나를 힐 줘야 되는 거 아니야? 핵이라며. 개못해.
딜 넣느라 바빠.
근데 너를 안 봤어. <laughs> 딜하기 바빠.
아싸. 얘 초월 어떻게 채웠지?
<laughs> 힐 주기보다 딜.
나 때문에 씌웠을걸?
아나 반?
애시드 반.
아나 필.
와, 어떻게 알았냐? 아나 저기 있는 거. <laughs> 핵이니까.
제가 때렸어요.
아니, 예, 아나.
응? 아, 예.
<laughs> 어. 어.
이런 것이 탱 차이?
방금 핑 찍어줬거든?
내가 밥 먼저 뿌려줘야 돼.
아니야, 수면 내가 뺄게. 기다려봐. 밥으로 한번 해보자 우리. <laughs> 밥으로 한번 해보자.
공총 안 써버리네.
거기가 먼저 와버렸었네. 배울 거 없냐? 아니 뭐 씨발 호구를 재우든 밥을 재우든. <laughs> 아 진짜 어이가 없네.
오 씨부레.
예.
아니 다 빼버렸네. 아 나 이거 좀 더 뒤로 갔어야 되는데.
죽었어.
<laughs> 이거 철창 뒤인 줄 알았어요 형.
어 1배. <laughs>
아이 철창 뒤인 줄 알고 뺐는데.
아나 끌렸다.
내가 가야 돼? 호구 좀 쫓아내줘. 아 겐지 새끼.
내가 잡았다.
수면 앞에.
내 밥은 또 안으로 들어갔네.
이거 맞나? 아 겐지 이거 맞아.
내 밥은 또 안으로 들어가는데 어떡하지? 리퍼 짤.
겐지 짤.
아 겐지 좀 억울하게 갔다 쟤.
쟤는 개 못하잖아 쟤.
1배.
야 젠야타 오른쪽. 뒤 뛰어. 젠야타 뒤.
한 대. 젠야타 한 대.
나이스.
아직 깨. 1배 1배. 호구 1배 호구 1배.
어?
이거 궁 쓰겠다 리퍼.
어 잠깐만. 아니 씨발 이거 왜 딜이 안 들어가? 왜 안 해? 이거 왜 뭐하러 뒤로 뺐냐 이거? 그냥 같이 잡지.
아싸.
그냥 잡지 왜 뒤로 뺐지?
아이.
핵쟁이 새끼가?
핵쟁이 진짜 맞나보다.
뭐야? 짱깨야?
지금 다 중국인 같아요.
그런가 봐요. 진짜 다 핵이에요. 근데 개 못해. 우리랑 만난 애들?
야 근데 왜 서버는 외국 서버이 아닌 것 같아?
네, 한국 서버 아니 중국 서버이 없어져고 그냥 얘네가 나왔나 보다.
한국 서버이 없어졌나?